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탕수육 소스 맛있게 만들어서 탕수육 맛있게 한번 먹어볼 겁니다. 바로 재료 소개 들어갑니다. 요거는 냉동 탕수육이고요. 냉동 탕수육 좀 어, 실온에 꺼내 놓았고요. 한 삼, 사, 한 삼 인분 정도 준비해 봤어요. 어, 간장, 설탕, 식초, 이거는 전분가루 한 큰술 정도 써볼 거고요. 야채, 이거는 소스에 들어갈 야채입니다. 파프리카, 당근, 양파 필요하고요. 요거는 이제 파인애플, 그리고 이제 자, 이거는 목이버섯 조금 써볼 겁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자, 파프리카는 이제 깍둑 썰기로 먹음직스럽게 먹음직 한입 크기로 이렇게 잘 잘라주시고요. 파프리카. <clears throat> 엄밀히 말하면 탕수육을 만드는 게 아니고 이제 탕수육 소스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탕수육 소스만 만들 수 있으면, 어, 집에서 탕수육을 조금 맛있게 바로바로 튀겨서 먹을 수 있거든요. 어, 탕수육까지 다 이제 만들라 치면 상당히 이제 일이 좀 번거로워지기 때문에, 음, 탕수육은 냉동을 좀 쓰시면 간편하고요. 이제 야채만 이렇게 잘 썰어 가지고 양파는 이제 길게 채 썰어 주시고요. 양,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면, 음, 바삭한 탕수육을 집에서도 바로바로 만들어 드실 수 있거든요. 어, 당근 같은 거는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주실 때 모양을 예쁘게 만들고 싶으시면 이제 모양 같은 거 조금 넣어서 해주셔도 되고요. 자, 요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 목이버섯을 또 우리 아이들이 좋아해서 목이버섯을 좀 듬뿍 넣어 볼 겁니다. 아이들이 목이버섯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게 쫄깃쫄깃 맛있거든요, 탕수육에 들어가면. 그래서 탕수육은, 어, 새콤달콤한 소스가 좀 이제 맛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파인애플 좀 들어가서 하면 훨씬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야채를 이렇게 좀 듬뿍 넣어서 소스를 듬뿍 뿌려가지고, 어, 부먹 스타일로 만드는 걸 좋아합니다. 자, 이제 물을 한 오백 씨씨 정도 준비해서 끓여 주실 거고요. 이제 옆에서는 바로, 어, 탕수육도 튀겨 볼 겁니다. 자, 기름이 살짝 달궈졌으면 탕수육도 살짝 튀겨 주실게요. 탕수육을 직접 예, 만들게 되면 손이 조금 많이 갑니다. 그래도, 어, 그것도 충분히 재미나고, 어, 맛있으니까요. 한번 탕수육을 직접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아요. 전에는 한번 탕수육도 직접 만들었었는데 오늘은 한 요 정도까지만 해보려고 합니다. 탕수육을 그냥 기름 좀 듬뿍 넣어서, 음, 튀겨 주실 거예요. 자, 그 옆에서 이제 바로 국물이 끓으면 야채, 아까 준비된 야채 넣어 주실게요. 양파, 당근, 파프리카 넣어 주시고요.
자, 목이버섯도 음, 색깔이 아주, 색감이 아주 좋죠. 그래서 요렇게 조금 건더기가 조금 많은 거를 제가 좀 좋아해서 색감도 좀 좋고요. 파, 파인애플은 마지막에 살짝만 넣어줄게요. 자, 소스, 간장 한 세 큰술 정도. 이게 이제 간장하고 식초하고 설탕이 한 일 대 이 대 이 정도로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식초는 간장의 두 배 정도 대충 넣어주시고, 설탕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달, 새콤달콤해야 맛있거든요. 그래서 설탕도 조금 충분히 들어갈 거예요. 아, 모양을 이렇게 보고 색깔 한번 보시고요. 간장 부족할 것 같으면 조금 더 넣어주시고, 맛도 좀 보시, 봐가시면, 봐가면서 새콤달콤함을 조금, 아, 충분히 새콤달콤한 게 맛있어요. 소스는. 색깔도 한번 보시고 맛도 한번 보시고, 생각보다 간장이 조금 많이 들어가네요. 좀 간장이 조금 묽은 간장이어서 색깔을 조금 내려고 보니까, 어, 조금 간장이 들어가는데, 맛을 보시면 딱 새콤달콤하게 만드시면 돼요. 새콤달콤하게 우리 평소 탕수육처럼. 옆쪽에서는 탕수육도 잘 튀겨주시고요. 해동을 충분히 해서, 어, 실온에다가 충분히 꺼내놨거든요. 그래서, 어, 금방 익을 겁니다. 아, 이렇게 먹으면, 어, 배달해서 먹는 탕수육보다는 확실히 맛있어요. 어, 물론 이제 가서 먹으면, 어, 중국집에 가서 먹으면 탕수육이 바로 바삭바삭하게 나오니까, 어, 사실 그걸 이기기는 힘들죠. 그래도, 어, 배달해서 먹으면 조금 눅눅해져서 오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어, 조금 집에서 이렇게 튀겨 먹으면 확실히 그런 거보다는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입맛에, 내 입맛에 맞춰서 내 입맛에 맞는 재료들을 소스에 또 넣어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어, 좀 맛있는 탕수육 드실 수 있습니다. 자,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바삭바삭하게 이렇게 튀겨주시는 거고요. 노릇노릇하게 익어질 때까지 튀겨주시고, 야채도 보시면 이렇게 조금 어느 정도 숨이 죽을 때까지, 어, 이렇게 살짝 씹혔을 때 너무 야채가, 어, 딱딱하지 않게 잘, 어, 끓여주시고요. 자, 어느 정도 다 익은 거는 살짝 건져서 기름을 조금 빼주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파인애플 넣어줬고요. 이제 전분물, 요거는 살짝씩 부어가면서 좀 끈적끈적해지는 걸 볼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전분 한 큰술 정도의 물, 어, 한 서너 큰술 정도 가지고 했고요. 어, 충분히 좀 끈적끈적해질 때까지 양을 조금 넣어주면 됩니다. 좀, 좀, 좀 끈적끈적해질 때까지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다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끈적끈적해졌죠? 이제 완성입니다. 네. <clears throat> 노릇노릇 잘 익은 탕수육 꺼내주시고요. 기름을 조금 빼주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제 소스만 부어서 먹으면 그대로 끝이니까요. 소스를 조금 충분히 만들어 봤어요. 탕수만두 같은 것도 조금 해 먹을 수 있으니까요. 이야기가 나온 김에 만두도 조금 넣어서 탕수만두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냉동만두 그냥 간편하게 같이 튀겨볼게요. 자, 이제 예쁜 그릇에 담아주시고요. 여기다가 소스를 부어서 마무리할 겁니다. 바삭바삭하게 잘 튀겨졌어요. 자, 소스, 준비된 소스를 색깔이, 색색깔이 아주 예쁘거든요. 이렇게 해서 소스를 듬뿍 뿌려 먹으면 훨씬 맛있습니다. 파인애플 탕수육 이렇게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아주 먹음직스럽죠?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완성했고요. 소스는 간장, 식초, 고춧가루 넣은 것까지 해서 완성했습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아주 바삭바삭하게 맛있게 튀긴 탕수육, 소스도 음, 새콤달콤하게 잘 만들었어요. 파인애플이랑 야채를 많이 넣었기 때문에 야채도 같이 먹는 재미가 있어요. 음, 아이들 반찬으로도 좋고, 음, 술안주, 어른들 술안주로도 좋은 탕수육. 매번 이제 좀 배달시켜 먹으면 조금 눅눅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집에서 만들어 드시면 훨씬 바삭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야채도 듬뿍듬뿍 넣어서 드시면 내 입맛대로 드실 수 있죠. 부먹 찍먹은 선택이니까 이렇게 꼭 부어 드시지 않아도 찍먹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찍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냉동 탕수육이 요새는 워낙 잘 나와서 음, 꼭 이게 사 먹지 않아도 이렇게 맛있게 튀겨지더라고요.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셔도 충분히 음, 바삭바삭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아, 뜨겁습니다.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제 기름에 튀겨봤어요.
음, 너무 맛있네요. 맥주 한잔 생각나는 그런 맛입니다. 소스도 듬뿍 찍어서 드시면 훌륭하죠. 여러분도 탕수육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